아, 맞아요. 도란 지금 격리하고 있어. 나랑 같이 자면은 내가 코로나에 걸릴 확률이 높아. 여태까지 미친 듯한 무빙으로 피했지만 이 같이 자, 그 알면서 같이 자게 놔두는 건 이래도 안 걸릴 거냐 하는 것과 똑같죠. 이 백스로 맛있게 한 판 이기고 퇴근을 한다면 아주 완벽까진 아니지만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.
적을 처치. Quadra kill.
이게 킬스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펜타했다. 나이스. 어, 이러면 되게 깔끔한 마무리인데? 수고하셨습니다.